네, 안녕하세요. 일토강사입니다. 칠월 십구일 국내 야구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첫 경기 엘지 트윈스하고 두산 베어스 경기입니다. 엘지는 이제 임찬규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열다섯 경기 오 승 사 패 방어율 사 점 일일을 기록 중입니다. 두산 상대로 작년에 세 경기 일 승 방어율 삼 점 이일을 기록했고 올해는 두산 상대로 첫 등판입니다. 어, 두산은 이제 시라카와가 선발 투수로 나서는데 올 시즌 여섯 경기 이 승 이 패 방어율 오 점 공육을 기록 중입니다. 엘지 상대로 통산 첫 등판이고, 어, 시라카와 일단 제구의 기복이 심하게 안정감이 확실히 떨어진다고 보고 포심의 비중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엘지 타자와의 상성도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일단 양 선발을 비교하자면은 일단 확실히 둘 다 불안 요소가 확실하게 있고 최근 투구 내용을 감안하면은 임찬규가 조금 더 확실히 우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근 득점력이 확, 확실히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불펜 핵심인 김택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연투를 한 상황이고 지금 최지강 같은 경우에는 이탈을 했기 때문에 불펜이 확실히 안정감이 떨어진 상태고, 근데 이제 제가 아까 김택연 연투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이승엽 감독이라면은 접전 상황이면 무조건 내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삼 연투든 뭐든 원래 젊은 선수한테는 그냥 가차없이 내는 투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어, 불펜에서 일단 체지가 그 김택연이 나온다고 해도, 아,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근데 나온다고 해도 이제 시라카와가 대, 시라카와와 같이 구종이 되게 비슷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전할 가능성이 상당, 상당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시라카와의 제구 불안과 불안, 제구 불안으로 이제 초반부터 어렵게 경기를 끌어갈 가능성이 높고, 어, 최근 타선의 저조한 득점력과 불펜의 불안 요소를 감안하면 엘지의 승리가 가장 좋아 보입니다. 일 순위 말씀드리면은 엘지 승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순위로 엘지 일 마인승, 그리고 삼 순위로 이제 기준점 십 점 오 기준으로 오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는 이제 에스에스지하고 키움 히어로즈 경기입니다. 에스에스지는 선발 투수로 앤더슨이 나서고 올 시즌 열한 경기 오 승 일 패 방어율 삼 점 칠이를 기록 중입니다. 키움 상대로 한 경기 삼 이닝 일 실점을 기록했으며 올 시즌 홈에서 여섯 경기 삼 승 일 패 방어율 오 점 공사를 기록 중입니다. 유독 홈에서 제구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앤더슨입니다. 어, 그리고 키움은 이제 김선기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스물한 경기 이 승 이 패 방어율 오 점 사공을 기록 중입니다. 에스에스지 상대로 올해 세 경기 나섰고 삼 점 일 이닝 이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어, 양 선발 먼저 비교하자면은 앤더슨이 홈에서 불안한 건 맞지만 김성기 같은 경우에는 구위도 좋지 못하고 제구도 불안하기에 확실하게 선발에서는 앤더슨이 압승을 봅니다. 게다가 키움은 직전 경기 팔 대 영 리드였는데 십이 대 팔로 케이텍이 역전을 당했거든요. 이게 가장 큰 이유가 불펜에서 지금 조상우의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지금 조상우가 이탈한 상태에서 주승우, 김성민이라는 필승조가 있고 결국 마무리가 주승우 아니면 김성민으로 가야 되는데 뒷문이 확실히 불안하죠. 이렇게 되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불펜이 이번 경기도 상당히 불안할 것으로 보이고 선발에서 마저 밀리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그냥 에스에스지의 대승으로 끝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일 순위로 에스에스지 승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당연히 에스에스지 마인승, 뭐 일 마인, 이 마인 이거 계속 이 마인까지 추천드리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삼 순위로 이제 오버까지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를 보면 이제 삼성하고 롯데자이언츠 경기입니다. 어, 삼성은 백정현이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다섯 경기 이 승 방어율 사 점 사사를 기록 중입니다. 롯데 상대로 작년에 한 경기 육 이닝 이 실점을 기록했으며 최근 열 경기 기준으로 오 승 이 패 방어율 삼 점 일칠로 상대전 기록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롯데를 보면은 이제 김진욱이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여덟 경기 이 승 방어율 사 점 삼삼을 기록 중입니다. 삼성 상대로 작년에 일곱 경기 오 점 일 이닝 칠 이닝, 아, 칠, 오 점 일 이닝 칠 실점 방어율 십일 점 팔일을 기록했고 올해는 한 경기 사 점 일 이닝 삼 실점 방어율 육 점 이삼을 기록 중입니다. 어, 올 시즌 원정에서 세 경기 방어율 육 점 칠오로 기록이 좋지 못합니다. 어, 김, 어, 양 선발 먼저 비교해드리면은 김진욱이 원정에서 제구가 더 흔들린다는 점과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성 상대로 기록이 좋지 못하다는 점에서, 어, 선발에서 백정현의 우위를 보고 롯데는, 롯데가 최근에 이제 좋은 성적을 기록 중인데 다섯 경기로 줄이자면은, 어, 이 과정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마운드가 버텨줬, 버텨줬기 때문에 가능했거든요. 근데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선발 자체가 매우 불안하고 최근에 타자들 같은 경우에는 초반 집중력이 상당히 좋지 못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부터 삼성이 리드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부터 이제 삼성은 카데나스를 지금 콜업을 했거든요, 일 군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 바로 출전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삼성은 지금 이러면 타선의 짜임새가 더 좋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순위로 이제 삼성 승 추천드리고 이 순위로 이제 삼성 일 마인승까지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언더 오버를 보면은, 어, 십 점 오 기준으로 오버를 보긴 하는데 롯데가 만약에 침묵한다? 아, 그러면 이거 삼성 혼자서 오버 내기는 한 팔, 팔, 구 점 이렇게 내기는 좀 힘들다고 보기 때문에 원오버는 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경기를 보면은 케이티 위즈하고 엔씨 다이노스 경기입니다. 케이티는 선발 투수로 엄상백이 나서고 올 시즌 열여덟 경기 팔 승 칠 패 방어율 오 점 공육을 기록 중입니다. 엔씨 상대로 이제 작년에 네 경기 일 승 방어율 이 점 공팔, 올해 세 경기 이 승 방어율 오 점 사공을 기록 중입니다. 엔씨 상대로 일단 피홈런이 조금 문제이긴 했지만은 개인적으로 저는 투구 내용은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엔씨를 보면은 하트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열여덟 경기 팔 승 이 패 방어율 이 점 오칠을 기록 중입니다. 케이티 상대로 통산 첫 등판이며 올 시즌 원정에서 일곱 경기 삼 승 일 패 방어율 삼 점 육사로 원정에서 유독 난타를 맞는 경기들이 많았습니다. 어, 선발을 비교하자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하트의 포심을 상당히 높게 평가하기에 선발에서 하트의 우위를 봅니다. 그리고 케이티를 보면은 이제 직전 경기 팔 대 영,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는데 키움 분석할 때 팔 대 영으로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십이 대 팔로 역전하는 진짜 미친 경기력을 보여줬는데, 저는 이건 개인적으로 이제 키움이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하고 이번 경기에 이제 선발이 하트이기 때문에 초반부터 타선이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도 지금 최근에 엔씨를 또 보면은 타선이 조금 많이 답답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양팀 이번 경기 조금 저득점 양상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마무리를 제외하면은 엔씨의 불펜이 조금 더 안정적이, 안정적이기 때문에 엔씨의 신승을 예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이 경기는 기준점 십 점 오 기준 언더, 그리고 이 순위로 엔씨 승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경기를 보면은 한화이글스하고 기아타이거즈 경-, 기아타이거즈 경기입니다. 한화는 문동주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열네 경기 사 승 육 패 방어율 육 점 이육을 기록 중입니다. 기아 상대로 통산 네 경기 이 패 방어율 사 점 팔칠을 기록 중입니다. 어, 올 시즌 상대전 첫 등판이고 올 시즌 홈에서 아홉 경기 삼 승 오 패 방어율 칠 점 일삼으로 매우 부진한데 홈에서 유독 몰리는 공들이 많다는 게 큰 문제인 문동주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기아는 김도현이 선발 투수로 나서고 어, 올 시즌 스물네 경기 일 승 삼 패 방어율 오 점 구공을 기록 중이며 한화 상대로 통산 세 경기 삼 점 이 이닝 무실점을 기록 중입니다. 어, 김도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묵직한 포심을 갖고 있지만 제구가 불안하게 제가 봤을 때 이제 긴 이닝을 책임지기는 힘들다고 보고 뭐 적은 이닝을 소화한다 해도 완벽하게 막을 수 있을지도 솔직히 의문입니다. 그러면 결국 양 선발을 비교하면은 어, 문동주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올 시즌 기준으로 포심 최고 기록을 찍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칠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지만 어쨌든 올 시즌 제구 기복이 상당히 심하게 직전 경기 잘했다고 이번 경기 잘한다고 잘한다고 이렇게 예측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결국 문동주도 불안하고 김도현도 아까 말했듯이 이닝을 길게 책임져 줄 수 없다는 그런 문제고 있고 이닝을 적게 가져간다 해도 완벽하게 막을 수 없다는 의문이 들기 때문에 양 선발 모두 불안하다는 요소가 확실합니다. 그리고 지금 한화 타격감을 보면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답답한 득점력이 있는 건 사실이긴 하지만 타자들의 감은 나쁘지 않다 라고 보고, 기아 같은 경우에는 삼성 뚜까패는 타격감을 보여줬기 때문에 양팀의 불펜까지 감안하면은 이 경기 일 순위로 이제 오버 추천드리겠습니다. 십일 점 오 기준점 솔직히 높긴 하긴, 하긴 하지만 초반부터 점수가 많이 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 순위로 오버 추천드리고, 이제 이 순위로 기아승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국내 야구 분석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